자, 오늘은 대박! 어, 베라 서버 메리니 친구인데 데일리 큐브를 하다가 쿨쿨쿨이 떴대요. 쿨쿨쿨이 떴는데 이게 지금 현재 리레, 리레 기준으로 십오 초 서버렉 포함해가지고 블토카퓨 세 번이 나가는지 실험 영상이고요. 빠르게 진행할 바로 한번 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블토카퓨를 세 번이 들어가는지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고, 이게 서버렉 차이가 있으면은 아마 additional까지 딱 띄우면은, 어, additional까지 딱 띄우면은 완벽하게 진짜 세 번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어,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링 블토카퓨 먼저. 링이 우선 먼저 터져야 돼. 가볼게요.
폭풍을 보아라.
이렇게 한번,
이만 끝을 내자. 폭풍을 보아라.
이렇게 두 번.
명계의 심판이다. 이만 끝을 내자. 잘 가라.
이게 서버렉 때문에 링이 바로 이렇게 안 사라져요.
폭풍을 보아라.
여기까지. 링이 아직 살아있죠? 보시다시피. 이런 식으로 서버렉 때문에 살아있어요. 근데 저게 조금 빨리 끝날 때도 있긴 있어, 확실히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거를 구매하시거나 사용을 하실 분들은 additional에 일 초까지 해서 칠 초로 하면은 진짜 듀블 불토카퓨로 완벽하게 쓰실 수 있고, 이제 팬텀, 팬텀 분들도 아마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뚝배기, 어, 베라 서버고, 지금 현재 금액을 몰라서 뭐 경매 같은 시스템으로 넘기려고 하니까, 예, 본캐 듀블 시기님한테 연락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미쳤다 진짜. 와, 이거는 가외시랑 조금 아쉽긴 한데 이 정도 쓰실 분들은 평생 쓴다는 템으로 딱 사가서 이거 사신 다음에 어, 베라 서버 백의 칠 퍼센트가 떴대요. 또 그것도 사오고 이십삼 성 띄우고 쿨 넉넉 요런 거 딱 쓰시면은, 어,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. 베라 서버 초고자본 듀블 팬텀 형님들, 어, 연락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안녕.